안녕하세요, 유백합니다. 여기는 송정 맥도날드에 와 있고요. 오늘은 저 혼자 가는 건 아니고요. 제 친한 동생이 매물을 하나 업어왔습니다. 부산에서 경기도, 경기도인가 인천인가까지 직접 가서 어, 구매를 해온 어, 비엠더블유 케이 천육백, 케이 천육백 지티 모델을 오늘 처음으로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어저께 가지고 와서 오늘 그래서 저랑 같이 간조곳에 가는데 제가 조금 미리 도착을 해서 기다리고 있고요. 케이 천육백. 야, 크네. 빵 진짜 크네. 서울 마포. 야, 계기판 진짜 크네.
이거 얼마인데?
타이어 메첼러네.
갈아야 뒤에 거.
갈아야 된다고?
어.
왜? 괜찮은데 타이어.
뒤타이어가 다 됐어.
어.
좋아, 좋아. 카메라 찍으면 뭐 파이크가
이게 만 킬로 넘었, 넘었다고?
만천.
어, 잠깐만, 지금 아직 한 번도 타이어 간 적은 없네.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뒤에는 갈아야 되고, 앞에는 이제 좀 더 타도 되고.
어.
아, 모토 캠핑 가도 되겠네. 사이즈가 진짜 편하겠다, 이제.
아, 여기, 여기 지금 많이 못 써. 보면.
어, 안에가 이제 뭐가 있지?
오디오, 오디오 설치해 놔가지고, 원래 헬멧 여기 원래 하, 이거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
근데 열 수는 있을 것 같아.
아, 헬멧 풀펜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풀피 들어가, 원래 들어가. 얘가 요거 걸려서 그렇지.
하프는 들어가고.
음, 이거, 이거를 이제,
그럼 여기에 뭘, 아, 이걸 덮어야 기스가 안 날 텐데.
그러니까 나중에 뭘 여기를 팔더라고. 보니까 여기 카바, 어, 한 뭐, 알리에서 뭐 하나 사거나 이러면은 충분히 헬멧에서, 어, 들어가는 영상을 보니까 들어가더라고.
케이스 카바, 어, 어, 풀 페이스 들어가고,
풀 페이스 하나 들어간다 하더라고.
어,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하나 더 있고. 한, 내가 보니까 두 개는 안 되겠다. 풀 팬은 두 개는 안 되겠어.
어.
음, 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세게 잡지 마라. 안 되겠다. 어. 안 되겠다. 그래. 한 개만 넣고 다니면 되지 뭐. 자, 혼다 이 클러치는 이제 다른 게 이 클러치랑 quickshift랑 다르게 N단일 경우에도, N단 일 단일 경우에도 클러치를 안 잡아도 되지.
음,
그 차이.
맞네, 들어.
아, 이 하위에 페그가 있네.
근데 그거 내가 뭐, 아니, 떼려고.
이게 의미가 있나? 어, 어.
완전 필요 없는, 왜 해놨는지 모르겠네.
tandem 발판.
케이지브이,
와, 기름통은 진짜 크다. <clears throat> 이십육 리터.
응.
자, 그럼 간절곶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상위 필요.
소리가 확 주네. 확 줄어드네, 소리가. 어,
아예 그 주행 중에 거의 소리 안 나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야, 너무 세게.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이게 더 당겨줘야 하는구나.
어, 아, 들어가네, 두 개 들어가네.
이렇게 해야 들어가네. 아, 저게 들어간, 내가 아까 그거 몰랐네.
어, 음. 메인 스탠드가 되나?
어.
어,
어, 비엠에스 쓰는 거야?
어?
이게 뭔데?
이거 모르겠는데.
뭘 꼽는 거예요?
어, 무슨 소켓?
매뉴얼에 보니까 뭐, 뭔, 뭐 꼽는 거라고 돼 있긴 하던데.
자, 이거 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바이크 이쪽에만 잡아주니까.
아, 그렇지. 한쪽만.
어, 한쪽만 잡아주니까.
어, 그렇지. 요쪽에는 이제 잡아주는 게 없습니다. 요쪽에는 잡아주는 게 없고. 근데 어디, 근데 알일팔처럼 이런 샤프트가 이렇게 외부에 보이는데, 이거는 외부에 보이는
이거 아니다. 요, 요 안에 든 거예요, 요거.
그건가?
어.
이건 프레임 아니, 아닌가? 프레임 아닌가?
근데, 왜냐면 요거가, 요거가 그거 있어요.
샤프트 맞지, 아무튼. 음, 음,
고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접히는 것 같지.
음. 와, 이 메인 스탠드가 있네, 이 차는. 메인 스탠드가 있고, 육 기통. 매니폴드가 아예 아, 아, 요 안에 있네. 가려져 있네. 와, 보자. 보자. 하나, 둘. 와, 여섯 개다. 와, 진짜 여섯 개입니다. 진짜 여섯 개. 여섯 개가 이제 이쪽으로. 머플러는 이거는 이제 순정인가 보네.
이거 전자식, 어, 맞아요.
머플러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전자식 서스펜션이라든지.
타이어는 이게 백팔십 정도 되나?
백구십, 응.
백구십? 백구십 안 돼 보이는데.
백구십, 백구십에 칠십인가?
어, 어, 백구십.
앞에가 백이십에 오십오.
어, 어,
백팔십? 이거. 이 백팔십이에요?
모르겠네.
이, 맞,
타이어가 알일팔이, 아, 맞네.
백팔십 맞네?
백팔십 맞네.
그럼 전 백구십.
아, 좀 더 크구나. 음.
저도 킬대가 백구십에 오십오.
어, 백구십. 그럼 내 카타나하고 똑같네. 와, 카타나는 진짜 커 보이거든.
음, 음.
차체가 작으니까. 근데 이거는 이제 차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제 똑같은 크기지만 그렇게 크게 딱 커 보이지 않는다. 와, 뒤에도 이거 엘이디도 원래 순정이 아닌 것 같은데.
순정이, 어, 요것도.
아, 순정이. 어, 아, 원래 이렇게.
이렇게, 제, 어, 이렇게, 어, 브레이크도.
어,
어, 깜빡이죠.
그렇구나. 음, 좋다.
그, 뭐, 등아리나 뭐, 손댄 거 없죠.
소, 어.
그리고,
아, 이것도 원래 안개등 원래?
음, 원래, 원래.
원래?
요것만, 요것만, 카바만.
아, 이거 카바만.
음, 어, 요거는 원래.
어.
그러니까 원래 있는 거.
와, 원래 이렇게 앞에도 이렇구나.
어, 어.
아, 엘이디, 전부 다 엘이디로 하니?
그리고,
전부 다 엘이디로 때려 박았네. 와.
이게 라이트가 어시란가? 이렇게 만약에 좌회전하면은 좌측으로, 우측으로, 어, 뭐, 어, 그런 거 된다고.
아, 아, 그렇지. 데이라이트, 뭐, 그렇지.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어, 뭐 그 기능이 있대.
응. 있지.
어,
당연히 있겠지. 다 있겠지, 뭐. 크루즈 컨트롤 있고.
잘 몰라요. 이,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이 adaptive cruise control, 이 거리, 앞 차와의 거리.
그, 그 내가 매뉴얼을 잘 못 봤는데 있는 것 같더라.
앞 차와의 거리까지, 거리까지. 한번.
아, 그건 없는 것 같은데. 그거는 센서가 있어야 되나, 앞에. 그건 없는 것 같아.
일반적인 크루즈 컨트롤은 속도만 되는 거고, 앞차와의 거리에 따라서,
그렇지, 그것만 될걸. 얘는 없는 것 같아. 그, 그러면 여기 방패 모양, 그, 있어야 돼, 이거.
어, 그 나는 진짜 크루즈 컨트롤 있는 바이크를 한번 타, 타보고 싶긴 하다.
센서. 센서 없잖아. 저기에, 이, 뒤에 보면 이, 이, 이렇게 통이 하나 더 들어가 있대.
어, 전자식 서스펜션이면 쿠션이 좋다 이 말인가?
어. 지가 자동으로 이제 노면이나 이런 게.
어, 나는 그런 거 없지.
그러니까 만약에 유- 그 장거리 길게 가면 이제 좀 차체 내려가게 해주고 뭐 그런다던데.
음, 음,
이쪽도 뭐 꽃이 있긴 한데 저거에
음.
지금 이, 이게, 이게 뭔 것 같더라고. 이 통이 제어 이에스에이, 이에스에이 뭐라 뭐라 하던데.
음, 그치, 그치.
더 당겨서 이렇게 빼면 빠지긴 해요.
응.
기능은 맞아.
굳이 장거리 안 갈 것 같으면 떼서 다니는 것도 조금 더 스포티할 것 같은데, 차가 날렵해 보이고.
음. 어, 멋지긴 하네.
응.
했네.
음, 아, 이쪽이 엄청 예쁘네. 요쪽이. 요쪽이 진짜 예쁘네. 더블 디스크.
못 봐.
디스크 판도 내보, 어, 디스크 판도 내보다 훨씬 큰 것 같은데.
이것도 삼, 삼백이십. 기본 삼백이십. 삼백이십.
어, 삼백이십 밀리미터.
어.
어.
지티엘 시트.
아, 시트가 지티엘.
어, 지티엘.
아, 지티랑 지티엘이랑 가격 차이가 있나?
어. 이거, 이거랑 이게 포함이 되거든. 근데 원래 없어요.
어, 지티엘이 가면 지티보다 등급이 높네. 비싸네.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 탑박스랑 얘랑 차이가 좀 나고, 어, 시트고, 어, 어.
어, 진짜 편해 보인다. 확실히 뒤에가 받쳐주니까 진짜 편하고, 텐덤자도 이게 넓으니까, 넓으니까 엄청 편할 것 같고, 등받이도, 아, 요것도 쿠션이 있고 하니까, 어, 괜찮다. 어.
그냥 사면은 이거 없어요. 이거 두 개는. 이렇게 안 돼 있어.
음,
그냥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돼 있어. 요거 이렇게 안 올라가고 일자야, 일자.
음, 음.
예.
가자, 출발. 출발.
그렇지 않나? 아니,
와, 빡세네. 이 계기판 이걸 좀 바꿀 수 있나? 다른 형식으로?
모르겠어.
디자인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히터가 되나? 히터.
어, 요거하고, 아니, 그거, 어, 열선.
히터? 아, 열선. 아, 열선을 히터라 하네.
어,
열선하고 열 시트, 시트하고. 어, 어.
어, 분할만 되는 걸로 알고 있어.
너무 알피엠만 나온.
이렇게, 이렇게 분할을, 이렇게 나오는 것만, 어, 어, 이런 정도 되다.
아, 이렇게. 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좀 다른, 다른 정보도 나와야지. 아, 이게 연비라고?
어, 그렇게.
아,
이거는 이제 주유, 뭐, 뭐, 그거고, 어, 십칠 정도 된대.
아, 아, 이게 연비네. 어, 십칠이면 괜찮네.
어,
근데 시내 나가, 아, 시외로 나가면 이십 넘겠네.
그런 것 같아. 그분 말로는 십칠 정도 나온대.
어, 어, 복합, 복합 연비로.
어, 전체적으로. 어, 그러고.
이거 들리죠?
오,
앰프가, 그러니까 여기, 요 보이죠? 모양 봐봐. 저기 앰프가
어, 아,
번개맨과 함께하는 이비에스 안전 캠페인.
양옆으로, 어, 보이지? 어, 이렇게, 어, 여기가
아,
지진이 나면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있어. 어, 그리고 요거,
아,
첫째, 흔들림이 닥치면 탁자 밑, 책상 밑으로 들어가 몸을 보호합니다.
저기, 요만한 거 하나고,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저기하고.
어.
둘째,
아, 앞에서 두 개, 뒤에서
어,
흔들림이 멈추면
두 개.
어,
어,
전기와 가스를 차단 후 문을 열어
엄청나, 이게.
어,
출구를 운동장, 공원 등
엔진 소리가 요 정도니까
음,
넓은 공간으로 대피합니다.
음악이 잘 들려요. 나쁘진 않아.
음,
차량은 이용하지 마세요.
근데 기본 순정은 이렇게 안 들린대.
아,
예, 요거밖에 없으니까.
여러분,
이 두 개밖에, 어.
튜닝을 해서.
안전한 행동 요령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 사운드가 이렇게 퍼지니까 요래 들리는 거야.
예.
저는 케이 천육백 지티보다는 제 스타일은 백어입니다. 백어가 저는 더 디자인이 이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티를 제가 처음 봤거든요. 디자인도 굉장히 좋고 성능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함께하는 라이딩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